설 연휴 기간 대회가 잠시 중단됐던 2024 LCK 스프링 정규 시즌이 다시 일정에 돌입한다. 이번 LCK 스프링 4주차에서는 젠지의 연승 행진 여부와 상승세의 광동 프릭스의 대결 등 화제 가득한 매치가 진행된다. 가장 큰 관심을 받는 팀은 단연 젠지다. 전승 행진을 이어가고 있는 젠지는 이번 주 까다로운 상대를 연달아 만난다. 가장 먼저 만날 상대는 4승 2패를 기록하며 4위를 기록 중인 KT롤스터다. 지난 서머 시즌 정규 1위를 차지한 KT롤스터는 젠지를 상대로 강한 면모를 보이는 팀이다. 2023 스프링 정규 리그 두 번의 맞대결에서 모두 승리했고 서머 정규 리그에서는 1승 1패로 호각세를 기록하기도 했다. 더욱이 KT롤스터는 2주차에서 광동 프릭스와 T1에게 모두 1대2로 패배했지만 3주차에서 2승을 거두기도 했으며 KT롤스터 소속에서 시즌 top laner 기인 김기인과 서포터 리엔즈 손시우가 젠지로 둥지를 옮긴 이후 펼치는 첫 대전이라는 점에서 큰 주목을 받는 중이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